안녕하세요. 행복한 채널 놀러와 김원입니다. 불타는 트롯맨의 강력한 우승 후보, 트롯계의 슈퍼스타 우리 황영웅 군이 결승전에 참여를 하게 되었는데요. 그동안 과거사 논란으로 수많은 악플과 견제와 미움을 받은 것도 사실입니다. 심지어 갤러리 팬덤에서 우리 황영웅 군을 하차하라고 등을 돌렸다, 이런 언론 기사까지 떴는데 정말 믿을 수 없는 기사입니다. 왜냐하면 이번 일로 인해서 황영웅 군의 팬덤이 더욱더 돈독해지고 그 숫자가 엄청나게 많아졌다는 겁니다. 이 세상에서 그래도 인생을 사신 분들은 아실 것입니다. 한번 실수는 했지만 젊었을 때 살아보려고 하고 열심히 하려고 하고 거기다가 노래 실력 동안 출중한 우리 황영웅 군을 보듬어주고 사랑해주고 싶은 그런 팬심들이 더 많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아직도 따뜻하니까요. 자, 그러면 황영웅 군의 뜨거운 사랑의 팬심을 댓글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여러분 가정에도 날마다 좋은 일, 행복한 일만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